마늘 생강 어디까지 갈아봤니? 해피콜 엑슬림에 마늘이나 생강도 갈 수 있나요? 띠용! 해피콜 엑슬림은 초고속 블렌더란 이름에 걸맞게 아주 빠르게 갈아주는 제품이에요. 순간 속도가 엄청나기 때문에 물 같은 액체류 없이 마늘만 넣고 갈 때에는 약간의 팁이 필요하답니다. 누름봉도 필요 없이 마늘, 생강 다지는 방법. 용기에 마늘 삼백 그램을 넣어요. 누름봉 없이 다지는 것이기 때문에 삼백 그램 정도 넣는 게 가장 좋아요. 뚜껑을 닫고 삼 단 저속으로 오 초간 작동시켜줍니다. 칼날이 헛돈 소리가 나면 작동을 멈추고 가장자리에 쌓인 큰 덩어리들을 탁탁탁탁 쳐서 가운데로 모아줍니다. 그리고 다시 삼 단의 저속으로 삼 초간 작동시켜줍니다. 이 과정을 두 번 정도 반복하면 끝이에요. 자, 어떻게 갈렸는지 확인해 볼까요? 잘 갈렸죠? 꺼내서도 확인해 볼게요. 이대로 조금씩 나눠서 냉동실에 얼려두면 끝이랍니다. 김장이나 불고기 양념 등에 사용하는 용으로 아주 곱게 갈고 싶으시면 마늘양의 십분의 일 정도 물이나 간장, 액젓 등을 넣어 함께 갈아주면 됩니다. 참 쉽죠? 생강도 같은 방법으로 갈아주시면 되는 거예요. 김치 양념 등 아주 고운 생강이 필요한 경우에는 생강의 십분의 일 정도의 물이나 액젓 등의 액체류와 함께 갈아주면 됩니다.